안녕하세요, 로프드라이브입니다. 옆에는 윤아빠님 계신데요. 인사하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윤아빠입니다.
네, 네, 오늘은 넥시의 포칼라 라켓 잠시 시타해보면서 어, 후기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경기했고요. 한번 화스트록서부터 해보겠습니다. 어, 라켓은 기본적인 그 아우터 아릴레이트 카본 라켓으로 포토에 그리고 아릴레이트 카본 그리고 아유스 아유스 어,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. 어, 비스카리아랑 거의 비슷합니다. 나가는 정도도 사실은 거의 비슷하고, 그리고 어 근데 감각 자체가 좀 더 부드럽고 좀 자연스럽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희한하게 로텔라에 비해서 제가 느꼈을 때는 라켓이 좀 가벼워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울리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윤아빠님 좀 어떠세요?
저 아까 솔직히 좀 쳐봤는데요.
네.
제가 쳐봤을 때 느낌은 비스카리하고의 가장 큰 틀린 점이 비스카리, 비스카리아는 맞으면 약간 좀 튀긴다는 거. 약간 아우터니까.
네.
근데 얘는 좀 먹어줬다 나간다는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공이 좀 잡아준다는 느낌이 있어요.
약간 이너 같은 특성이 살짝 있는데 약간 느낌이 바토스랑은 분명히 다르거든요.
네.
근데 바토스에서 좀 더 그 까랑까랑하다고 해야 되나? 좀 더 목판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쳤을 때 약간 먹어주는 느낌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어, 이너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
아이고.
그래서 뭔가 잡았다가 빵 튕겨준다기보다는 이너처럼 약간 먹었다가 오히려 익숙한 거는 로텔라보다는 포타, 포텔라가 조금 더 익숙한 느낌이기는 해요.
음.
한번 윤아빠님 살짝 한번 바꿔서 한번 쳐보시죠.
네.
오히려 그 라켓을 잡고 이 라켓을 잡으니까 수비하는데 제가 힘드네요.
아.
오, 나이스.
제가 원래 아우터 라켓을 잘 못 쓰는데 이 라켓은 조금 쓰기 편한 것 같아요.
네. 쏘리.
아.
우선 회전 자체도, 그러니까 치시는 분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라켓 무게가 되게 가볍거든요.
네.
지금 팔십 그램짜리 라켓이고 러버들도 가벼운 러버인데 구질은 제가 받았을 때 무거워요. 지금 제가 받았을 때 윤아빠님이 지금 치는 그 스타일의 드라이브에서 무겁습니다.
아, 그래요? 음. 그러니까 지금 원래 이거는 연결식으로 거는 드라이브이기 때문에 거는 거고 약간 좀 한번 쬐을 때가 궁금하긴 한데 제가 원래 점착 러버를 썼으니까 조금 틀린 것 같긴 하네요, 감이.
네. 네.
한번 좀 강하게 한번 걸어볼게요.
네네네.
무거워, 무거워요. 나이스. 무거워요, 확실히.
음.
그러니까 라켓이 가볍다라는 가정하에서 무게감 자체가 있어요.
음.
오히려 로텔라보다 좀 더 윤아빠님 구질이 좀 더 무겁게 느껴집니다. 아, 나이스. 나이스. 세. 로텔라는 약간 먹었다가 나가는 느낌이라면 이건 잡혔다가 빵 하고 쏴주는 느낌이에요.
음. 네.
로텔라는 던져주는 느낌이고 조금 더 잡히는 느낌이고 이거는 적당히 나이스.
확실히 회전이라는 거 줄 때 되게 좀 편한 라켓?
그러니까 되게 익숙하죠. 이거는 이거는 뭔가 그냥 되게 평범한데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.
네.
제가 다시 한 번만 쳐볼게요.
예, 여기 있습니다.
예. 우선 요 라켓을 기준으로 제가 다시 한번 잡았을 때 감각이 어떻게 느껴지는지 한번 볼게요.
예, 예, 예.
확실히 헬릭스보다 단단해. 당연하겠지만 아우터고 단단하고 울림은 확실히 절제되어 있는데 다른 아우터 에이엘씨류보다는 굉장히 부드러운 편입니다.
맞아요.
그리고 드라이브 걸어볼게요. 드라이브를 걸었을 때 팡 튕긴다기보다는 아유 약간 이너처럼 약간 약간의 그 감아준 느낌은 있긴 합니다. 그러니까 요런 류가 바토스 라켓이 있는데 바토스는 표면이 우선 림바, 림바이고 약간 이너에 좀 더 가깝다면은 요 라켓은 어 뭐라 그럴까, 목재가 좀 더 질긴 느낌이에요.
감사합니다.
목재가 좀 질긴 느낌. 자, 한번 요거
근데 저도 림바 같아요. 느낌이 림바 같이 약간 좀 편하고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.
맞아요.
제가 원래,
근데 되게 익숙한데 아우터에서는 못 느낀 느낌이에요. 익숙하긴 익숙한데.
제가 원래 림바를 좋아했거든요. 코트를 별로 안 좋아했는데 비스카리아 그래도 좀 싫어하거든요. 먼저 좀 튕겨져 가는 게 있어서. 근데 얘는 림바 같은 느낌. 그러니까 바토스랑 닮은 구석이 있는 것 같아요. 확실히.
아, 이, 저 줄라의 그 뭐였죠? 예전 프리즈가 아우터였나요?
프리즈요, 프리즈. 네, 아우터였어요.
그 아우터 같은 약간 그런 느낌 있어요.
그러니까 프리즈도 우리나라에서 만들었잖아요. 그래서 아마 조금 같은 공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, 예, 좀 들어요.
비슷한, 어, 비슷한 느낌 있습니다. 분명히. 근데 좀 더 세긴 해요.
예.
프리즈가 좀 더 부드럽습니다. 한번 그냥 가볍게 커트하고 삼 구 한번 째볼게요.
예.
자,
음.
확실히 잡아준 느낌은 확실합니다. 지금 요 정도 러버 구성에서 이 정도 잡아주는 거면은 한 방 째기 좋고 연결하기 좋습니다. 솔, 솔직히 이 라켓은 이게 주세혁 감독이 되게 파워가 세다라고 하는데 그렇게까지 센 라켓은 솔직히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라켓 기준에서 팔십 그램에서 그렇다고 약한 라켓은 아니고 그냥 비스카리아만큼 나갑니다. 그 이상 나가는 건 아니고요.
근데 저는 솔직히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주세혁 감독님이 세다고 하는 거는 그만큼 잡아주기 때문에 내가 풀 파워로 칠 수 있는 공을 만들 수 있다는 뜻으로 저는 해석이 돼요.
어어어. 어, 맞아요.
라켓 자체가 뭐 프리모락이랑 약간 좀 슐라거처럼 뻗어주는 라켓이 아니고 잡혀주니까 내가 딱 공을 잡았을 때 임팩트를 딱 주는 순간 또 파워가 좀 안 나가는 것도 아니고 쫙 꽂혀주는 맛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이렇게 대박인데요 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우선 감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.
파워도 좋고. 네.
지금 제가 예전에도 되게 극찬했었던 그 줄라의 프리즈 같은 울림이 있습니다. 근데 좀 더 단단해요.
네. 맞아요.
좀 더 굳이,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그 감각이긴 한데 좀 더 질긴 목재라는 느낌이 우선 들고요. 나가는 것도 프리즈보다 잘 나갑니다. 비스카리아나 비슷해요. 근데 그러니까 저 뭐죠? 로텔라보다 구질 자체 가볍나요? 어때요?
아, 로테, 예.
무게 자체는 지금 굉장히 가벼운 편이에요. 로텔라가 팔십육 그램 했고요.
저는 로텔라가 얘보다 조금 더 회전이 더 많았던 것 같고요.
요거는 어 많고
확실히 받을 때 이렇게 튀어주는 맛이 더 강했던 거가 있고요.
어어어
그리고 로텔라 같은 경우도 신기하게 이런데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딱 꽂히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.
어어.
근데 얘는 그렇게 딱 꽂힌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이렇게 어? 다루기 편하고 연결 되게 좋고 그렇다고 해서 한 방이 약한 것도 아닌 약간 그런 느낌. 올라운드 약간 한 밸런스가 잡힌 라켓 같아요.